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출애굽기 사 장은 이제 그렇게 발버둥을 치고 몸부림을 치면서 거절했던 모세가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라고까지 얘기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의 고집을 꺾고 기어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려가는 과정 속에 네 가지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사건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사 장에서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구원 사역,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부름을 받은 모세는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자, 모세는 사십 년 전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갖고 있습니다. 실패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실패의 경험은 모세를 사십 년 동안 힘들게 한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위해서, 무엇 때문에, 왜 이렇게 바로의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 왕자로 살았던 내가 무엇 때문에 왜 이렇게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목동 노릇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사십 년 동안 느꼈습니다. 그런데 어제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것입니다. 부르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못하겠습니다. 지금 거절하고 있는 장면이 일 절입니다. 그래서 거절하는 모세에게 세 가지 이적을 행합니다. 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원어의 단어를 소개할 것입니다.
자, 일 절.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나를 믿지 아니한다는 아만이라는 히브리 언어는 이제 세우다, 지탱하다, 양육하다, 확인하게 하다, 확고하게 하다, 신뢰하다, 믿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저들이 모세를 철저하게 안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내가 믿게 해줄게. 하나님이 이 절에서, 자, 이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자, 잘 들으세요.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됐어요. 꼬리를 잡아서 지팡이가 됐어요. 자, 왜 하나님이 이제 여기서부터 일 절, 이 첫 번째, 왜 하나님이 지팡이를 뱀이 되게 했냐 그 말이에요. 자, 여러분 봐보세요. 그 중동에 옛날 이렇게 사진들을 보시면 왕의 머리에는 이 뱀이 새겨져 있어요. 예. 자, 이 뱀은 이 권세를 상징하는 거예요. 권세. 자, 그래서 이 왕의 권세가 누구로부터 온 거냐 그 말이에요. 바로 왕의 권세가 누구로부터 온 거냐? 하나님께로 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뱀을 네가 잡으라 그런 거예요. 잡았더니 지팡이가 된 거예요. 자, 하나님의 권세가 바로의 권세를 이긴다 그런 뜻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아멘.
자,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권세를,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손을, 자, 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아, 이제 오 절 이는 그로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함이라. 자, 아까 믿지 않는다고 그랬으니까, 아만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이 뱀의 꼬리를 잡고 하나님의 지팡이에 되는 이 이적을 통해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났음을, 하나님의 권세를 보여준 거죠. 이제 두 번째예요. 자, 또 가라사대 네 손을 품에 넣으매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문둥병이 발하여 눈같이 흰니라. 자, 여러분, 두 번째 이적을 왜 하나님이 문둥병을 체험하게 하셨을까요? 자, 잘 들으세요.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둥병 환자처럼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고 죽어있는 상태, 죽어가는 상태, 불쌍하고 가련한 상태, 이 문둥병이라고 하는 차라, 히브리 언어는 몹시 괴롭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 이 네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몹시 괴로운 문둥병자처럼 소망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네가 가서 네 손을 품에 넣었다 빼니 깨끗해졌다. 치료하시는 여호와, 고쳐주시는 여호와, 소망이 없는 자에게 희망을 주시는 여호와, 네가 가서 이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라는 거예요. 새 힘을 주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는 지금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이 없고 볼품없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면 희망이 없고 죽어가는 자를 치료하는, 살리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랬더니 팔 절에 뭐라 그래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이 그 처음 이적의 표징을 믿지 아니하여도 둘째 표징은 믿으리라. 왜요? 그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요. 그들에게 새 소망을 주고 희망을 주는 것은 믿을 것이다. 그러나 말을 믿지 아니하거든. 구 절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하수를 조금 취하여다가 육지에 부으라. 네가 취한 하수가 육지에서 피가 되리라. 자, 여러분, 세 번째 나일강물이 피가 되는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나일강물은 생명의 젖줄이죠. 맞아요? 틀려요? 자, 그래서 나일강물이 피가 된다는 말은 생명의 근원이 나일강 여신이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니까요. 이것을 이 세 가지 이적을 통해서 모세 본인이 확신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과 나에게 하나님 일을 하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내가 확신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세에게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이제는 모세가 부인할 수가 없어요. 저도 하나님 앞에 부름받을 때 이런 확신이 있었기에 오늘 여기까지 온 거예요. 누가 뭐라 해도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 확신을 가지고 사역을 할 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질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네 가지 확신을 가지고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모세에게 네 가지 일이 일어나요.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사역을 위해서, 구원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준비한 일꾼들에게 첫 번째요, 능력을 주신다. 아멘. 네. 모세에게 지팡이를 주셨어요. 이 지팡이는 능력의 지팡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모세가, 모세가 자, 이십 절 읽어보세요. 이십 절 시작.
모세가 그 아내와 형제들을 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예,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애굽에 내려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애굽에 내려가기까지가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예요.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어떤 일들이 일어났냐 그 말이에요. 첫 번째요, 모세가 확신이 없는 모세에게 세 가지 이적을 통해서 확신을 갖게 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승리케 하신다.
아멘.
확신을 가졌단 말이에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지팡이를 들고 애굽으로 내려갈 수 있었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사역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모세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자, 그 말이 뭔 말이냐면, 자, 모세가 이제 하나님 앞에 뭐라고 얘기하냐. 자, 십 절 읽어볼게요. 십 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구하기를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모세가 여호와께 가로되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시기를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시기를 그러하오늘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나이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입니다. 나는 말을 잘 못한다 그 말이에요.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말 잘 못해요. 그래서 글로 썼잖아요. 예, 바울이 바울서신을 쓴 것은 말보다 글이 더 잘 써진다니까요. 자, 자 보세요. 여기 히브리 언어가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카베드. 카베드. 카페트가 아니고 카베드. 예, 이 카베드라는 말이 뭔 말이냐면 입이 둔하고 뻣뻣하고 말을 잘 못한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 카베드라는 말은 이게 무겁다, 엄격하다, 심하다. 그러니까 입이 무겁다, 입이 말을 잘 못하니까 입이 무거워서 잘 열지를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모세가 입이 둔하고 뻣뻣하기 때문에 말을 잘하는 아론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론이 말을 잘한다는 말, 다바르, 다바르라는 말인데요. 아주 능통하게 말을, 여기서 말을 잘한다는 말은 이렇게 혀를 잘 놀린다가 아니라 정리정돈을 잘한다 그런 뜻이에요. 자, 이 말하다, 정돈하다. 그러니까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행설수설하고 막 뭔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도록 그에게 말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말을 떠든다 그래서 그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정돈을 잘해야 돼요. 이게 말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론은, 아론은 다바르, 말을 정돈을 잘한다 그런 뜻이에요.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핵심을 정확하게 꼭 집어서 얘기해 준다는 말이에요. 이게 다바르예요. 그래서 모세의 사역을 위해서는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성격이 괴팍하거나 또 그러면 하나님이 눌러. 그래서 모세가 성질이 급한 사람이잖아요. 한 방에 사람 때려 죽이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으로 사십 년 동안 목동 생활하면서 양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온유하고 겸손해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나오지만 지면에 이 땅에 모세처럼 겸손한 사람이 없고 온유한 사람이 없다고 소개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사역을 하나님 일을 위해서 모세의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사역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시기 위해서 나의 모든 개인적인 문제를 다 치료하시고 고쳐주시고 바꿔주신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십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세 번째, 이제 세 번째죠. 모세에게 능력을 주신 하나님, 사역을 위해서 능력을 주셔야만 할 수 있고 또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 세 번째요. 십구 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생명을 찾던 자가 죽었.
자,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니까 지금 나는 살인범으로 지명수배 내려졌지 않았어요? 그랬죠? 그래서 모세가 지금 미디안으로 도망가서 사십 년을 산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애굽으로 내려가라. 너를 죽이려고 한 사람이 하나님이 이미 제거했느니라. 아멘. 네 생명을 찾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그랬어요. 아, 여러분과 나를 괴롭히는 자는 하나님이 다 교통정리합니다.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자, 사역자를 하나님이 모세를 사역자로 쓰시려고 할 때에 내부적인 말을 못하고 입이 뻣뻣하고 둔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론을 보내주셨고, 외적으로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모든 자들을 하나님이 다 정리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따라서 하십시다. 장애물을 제거하신 하나님.
장애물을 제거하신 하나님.
이게 모세를 향하신, 모세를 섭리하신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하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쓰시려면, 자, 우리 노 목사님도 마찬가지로 나 부족해요. 하나님이 부족한 모세에게 능력을 주셨잖아요. 말을 못해요. 말 잘하도록 아론을 붙여주셨잖아요. 그리고 외적인 장애물을 다 제거해요. 내적인 장애물도 고쳐주시고 외적인 장애물도 다 교통정리하세요. 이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일을 하겠어요? 내가 오늘 여기까지 오는 과정 속에 하나님이 다 정리하셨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한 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이 하도록 내버려 두질 않아요. 여러분이 하면 실패해요. 모세가 할 때 사람을 죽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실패한 경험을 사십 년 동안 갖고 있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네가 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성공합니다.
아멘.
자꾸 내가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믿는다고 하면서 순간순간 내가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이번 주일날 돌아오는 이제 유월 첫 번째 주일날, 저는 이미 어제 설교 준비를 했는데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자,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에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오늘 우리는 시험을 이기지 못하니까 순간순간 신앙생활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고도 쓰러지는 거예요. 자, 따라서 하십시오. 시험을 이기는 예수님.
시험을 이기신 예수.
모세가 시험을 이겨야 돼요. 그래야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시험을 이기셨기 때문에. 자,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실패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했던 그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예수님을 시험했는데 예수님을 이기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메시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도 똑같이 시험을 이길 수 있어요. 아멘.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사역을 위해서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가정의 문제가 많죠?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모세에게, 자, 이십사 절 읽어보세요. 이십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 길의 숙소에서 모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자, 봐보세요. 어떻게 어렵게 어렵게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지금 애굽에 내려가려고 하는데 내려가는 도중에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했다니까요. 모세가 뭘 못하는 거예요? 뭘 모르고 있는 거예요? 죽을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게 바로 뭐예요? 자, 이십오 절 시작.
십보라가 처자를 취하여 그 다리를 <clears throat> 베어 모세의 발 앞에 던지며 가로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라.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를 놓으신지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를 인함이었더라.
자, 거기 보시니까 뭐라고 나왔어요? 피의 남편이다. 피의 남편이다는 히브리 원어에 보시면요, 하탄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하탄이라는 말은 새신랑이라 그런 뜻이에요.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잖아요, 지금. 새신랑이라니까요.
왜요? 할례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지금 여러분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자, 모세가 아들이 둘이죠? 모세가 아들이 둘이에요. 그런데 큰아들 게르솜 할례를 했어요. 근데 그 큰아들이 할례를 하고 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옆에서 엄마가 보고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둘째 아들을 할례를 안 한 거예요. 그거를 십보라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지없이 하나님은 그 할례를 행하지 않은 모세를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십보라가 얼른 돌을 취해서 둘째 아들을 할례를 행했다. 그렇게 써졌죠? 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막힌 것이 있으면 뚫어야 됩니다. 사역자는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막힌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애굽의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지도자로 쓰기 위해서 네 가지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첫 번째요, 능력을 주신 거예요. 지팡이를 손에 잡게 하셨고, 두 번째요, 내 마음속에 불신, 내 마음속에 약점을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외적인 장애물을 제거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려면 식구들이 하나 돼야 되잖아요. 가족이 한 힘을 연합해야 되잖아요. 엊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 일하는데 가족이, 식구들이, 형제가 하나가 되지 않으면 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의 가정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온 식구들이 하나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이제 출애굽기 오 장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애굽에서 활동하는 모세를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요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주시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